자, 육과의 종합 문제 첫 번째 페이지 질문하세요. 일 번 적절한 것을 골라 어쩌고 저쩌고 주어진 의문사를 사용하여 가주어 진주어 구문을 만들래요. 그러니까 이 여기 how를 이용하라 그랬으니까 그 문제를 어떻게란 말이니까 how로 시작하겠네요. It is important how 이렇게 되면 how부터 문법선이 뭐니, 승우야? 예, 이거 꺽쇠인데 꺽쇠 되면 얘는 여기서 닫아야 돼요. 내 말은 여기서 끝까지가 뭐냐고. 왜 네 괄호야? 봐봐라. 우리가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나가느냐. 이게 주어예요. 얘는 뭐라는 거야 그러면? 가주어일 테고요. It is가 시작하면 뒤에 to부정사 동명사 that절 나오는 걸 기대해야 되는데 how가 나온 거고요. 그 사이에 동괄호가 나오는 얘가 그것으로 해석이 안 되잖아요. 그것은 대명사인데 해석이 안 되면 진가주어법이거나 해석 안 하는 막연한 상황. 가주어거나 뭐 이런 거 아니야? 그 뒤에 완전문 나온 거고요. solve의 목적어 나오네요. 밑에는 그가 진정 무엇을 의미한 것인지 이게 주어겠네요. what을 이용하려니까 뒤엔 불완전문 나오겠네. 얘는 how니까 플러스 what 나오잖아요. 뒤에 목적어 나오는 얘는 it is not clear 다음에 what이 나온 거고요. 앞부터 문법선이 뭐야 그랬더니 what이래. 왜? 대명사니까요. 아니야. 그렇게 하면 여기서 닫아야 돼. 가슴 밑에 뭐라고 쓰는 거야? 소현아 플러스 불이에요. 뭐가 없어? 어디점 찍어 소현아? Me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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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an, meant, meant, meant 뒤에 목적어가 얘죠. It가 가주어고요. 얘가 진주어인 상황이죠. 동괄호가 나오고. not은 품사가 뭐니 얘들아? Not 품사가 뭐야 도현아? 꺽쇠 여야 하는 거 아니냐? 형용사 앞에 있으니까. Not은 보통 부사고 no는 보통 형용사죠. No parking. 됐니 승우야? 밑줄 친 it의 부분이 나오니까 다른 것은 그러니까 얘는 rain이란 말이 보이니까 얘는 비인칭 주어고요.
It was her heart as well as her face that I love 이렇게 되는데 it is가 나오면 뒤에 뭐가 나오는 걸 기대해? 네가 안 떠오르면 너 고등학교 이 학년짜리 애들도 내가 이걸 시키는데 네가 안 하면 네 손해라니까. 고등학교 가도 괴로워하지만 그건 한두 달 안에 생기는 게 아니야. 대답 안 하는 게 네 손해라니까. 넌 나중에 알게 돼. 시험 볼 때 너 혼자 시험 보지 않니? It is가 가서 어 가서 어, 여기 있네. 이렇게 돼야 되는 건데 그러거나 말거나 읽고 혼자 해석하고 뭐 어쩌라는 거야 이러고 아무거나 찍고 앉아 이건 너란 말이야. 네가 선택한 거야. 네가 맨날 따라하는 쟤들이 바보같이 보이지. 누가 바본지 잘 모르지. It is that이 나왔는데 이 사이에 품사가 뭐가 나온 거야? 어? 뭐라고? 어? 명사 나온 거죠? As well as her face는 뭐야, 준영아? 없죠. 없는 거죠, 얘는. As well as 날려버리면 주제가 쉽다. 얘가 주제예요. 나중에 모의고사 할 때도 필요한 지식들이 뭐 마더텅에서 해결됩니다. 네 생각에 여기 옆에 있는 애들이 이상한 애들 같이 보이니? 되게 열심히 잘하는 애들인 걸 뻔히 보면서 걔들이 이 수업을 왜 계속 듣는지 잘 모르겠어? 자, 갑시다. 그러니까 it is하고 that 사이에 네모가라고 나오면 이거 무슨 용법이라는 거죠? 예, 그렇죠. It that 강조죠. 다 그건 것 같은데? It was that 사이에 뭐가 온 거야, 재하야? It was that 사이에 뭐가 온 거냐고. It is that 사이에 뭐가 온 거야, 재하야? 네가로. It is that 사이에 뭐가 온 거야, 재하야? 그러니까 얘는 다 강조네요. 얘만 비인칭 주어고. Itself가 강조, 아니 이거는 뭐 볼 거 없어 얘들아. 봐봐. 얘 앞에 명사가 나왔고 얘는 품사 뭐야, well은? 이거 품사 뭐야? 태영아, 이거 뜻이 뭐야? 홍시, 이 well이 품사가 뭐야? 품사 뭐야? 태연아. 어? 명사? 이게 명사야? 이게 왜 명사야? 어, the가 앞에 한정사가 있으니까 명사야. 뜻이 뭐야? 우물이란 뜻이죠? 아니 재귀대명사 앞에 명사가 오고 있잖아요 지금. 얘는 전치사가 왔네요. 얘는 명사가 와 있잖아요. 얘는 아, 아주 좋은 문제죠. 아주 좋은 문제죠.
이 오 번이 아주 좋은 문제입니다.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여기 나옵니다. 뭐가요 또? 봐보세요. 이게 빌딩이라는 단어가 동명사도 있고 명사도 있단 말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거란 말이야. 봐봐. We are building ourselves. This is the building itself. 말도 안 되지만. 자, we are building ourselves와 this is the building itself 이렇게 되는데 얘네 둘의 용법이 달라요. 얘는 ourselves는 생략을 가능하니 아니니? 생각, 생략이 왜 안 돼, 도현아? 빌딩은 동명사가 아닌데. 현재 분사겠죠. I am happy, my sister is singing 이잖아요. 어쨌든 얘가 이렇게 돼가지고 뒤에 목적어 나와야 돼요. 현재 분사에 형용사잖아요. 목적어 나와야 돼요. 앞에가. 우리는 우리 자신들을 만들고 있는 중이다. 세우고 있는 중이다. 니네가 지금 네 인생을 만들고 있는 중이다. 아주 중요한 기초를 만들고 있죠. 지금 실제로. 네 요 사, 오 년하고요. 나이 오십에 사, 오 년하고 나이 팔십에 사, 오 년하고 그 중요성을 생각해 보세요. 나이 팔십에 사, 오 년은 그렇게 큰 의미가 없을걸요? 그냥 어제처럼 오늘도 그냥 편안히 쉬면서 조심조심. 네 나이에 사, 오 년은 어마어마한 거죠. 어마어마하다라고 말할 수가 없죠. 네가 네 평생의 기초를 만들고 있는 중인데 네가 나중에 되게 힘들게 살면서 나이 칠십, 팔십 대 생각해보면 지금 이 십 년을 내 중학교, 초등학교, 고등학교 때로 끌어다 갖다 놓고서 그때 그 십 년을 쓸 수가 있었다면 이런 생각을 하겠죠. 아, 불가능하죠, 당연히. 지금 그 어마어마한 시기인 건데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지금 만드는 중이다란 말인데 얘는 뒤에 목적어 나와야 돼요. 능목이란 말이에요. 얘는 얘가 꺽쇠 쳐지고 날아가는 애예요. 왜냐면 얘가 명사야. 동명사가 아니야. 얘는 명사야, 명사.
그러면 왜 명사냐? the가 있잖아요. 얘는 한정사가 있기 때문에 얘는 명사예요. 명사 다음에 명사가 올 수가 없어요. 얘는 명사야. 얘는 지금 현재 분사라고 했잖아요. 동명사도 해볼까요? This is for building ourselves 하면 되겠네요. 만들면 되죠 뭐. 얘는 전치사니까 얘는 동명사고 얘는 현재 분사인 거예요. 이렇게 되니까 어쨌든 얘는 능목이 돼요. 얘는 생략하면 안 돼요. 이것은 우리 자신들을 세우기 위한 것이다. 그런 걸 위한 것이다. 동명사고 현재 분사는 ing에 뒤에 목적어가 와야 돼서 얘는 재귀적 용법인데요. 얘는 아니, 얘는 명사야, 명사. 얘는 이것은 건물이다. 그 자체로 이 말 아니야. 건물이란 뜻이에요. 뭔가를 세우는 것, 세우는 중이 아니라고요. 얘는 세우기. 얘는 세우는 중 이런 뜻인데 얘는 그런 뜻이 아니에요. 얘는 그냥 건물이에요. 건물. 얘는 동사에서 나온 동명사나 현재 분사가 아니라 그냥 명사예요. The building은 명사예요. 뒤에 명사가 나올 수가 없어요. 이게 십오 과에서 나옵니다. 그냥 삼 학년 거라니까 나오지만 십, 아, 소리 십육 과의 전치사에서 합니다. 되게 중요한 개념이 속- 들어있어요, 거기에. 사진 정리하시고요. 내려가 봅시다. 그래서 얘가 we you will be impressed with the building itself. 근데 이때 itself가 문법선이 뭐라는 거야? 꺽쇠예요, 얘는. 얘는 the building 자체가 그냥 명사고 동명사 아니에요. 명사예요. 그래서 not 동명사. 뒤에 명사가 올 수가 없어요. 동명사는 뒤에 목적어로 명사가 올 수 있는데 얘는 명사가 올 수가 없어요. 왜? 얘는 명사야 그냥. 그러니까 왜 무슨 뭐 육삼 빌딩 이게 동명사가 아니야. 그렇잖아. 명사잖아 그냥. 사물의 이름이란 말이야. 답이 그래서 그러니까 얘가 언뜻 보면 얘는 타목이구나 또는 능목이구나 할 수 있지만 어, 어려운 거예요. 얘는 너무 쉽죠. 이렇게 되면. 너무 쉽죠. itself 앞에 명사가 있으면 itself 앞에 명사가 있으면 얘는 생략해도 된다는 거 아니야? 응. 네모 가로죠. 굉장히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문제인데 저 원리를 모르니까 나올 때마다 찍고 앉아 있잖아요. 아니, 다 똑같은 itself인데 뭐 어쩌라는 거야 이러고 앉아 있어요. 네 눈에만 똑같아 보이지. 다음 페이지 가자. 질문.
예, both란 말이 둘 다란 말이니까. 그 밑에 예, 이건 그러니까 not이 나오면 some이 나오면 안 된다라는 거죠. any가 나와야 된다는 거죠. 사과에서 했던 거 할까요? 십삼 번. The kids seems to be interested in physics 이렇게 돼 있네요. 네가 나중에 나이 칠십, 팔십 대 가지고 재미삼아 해야 되는 짓거리를 지금 하고 살면 어떡해. 이런 것도 한번 해봐야지. 소일거리를 할 것도 없는데 그걸 왜 네 나이에 하냐고요? 참 이해가 안 간다니까. 네가 이십 대 초중반 후반을 얼마나 힘들게 살면서 지금을 후회할지 생각하면 왜 그런 선택을 하는지 영화에도 나오는데 누가 그때 나를 패죽이라도 하면서 얘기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말을 나이 서른 돼가지고 하면 무슨 소용이냐고. 네 운입니다. The kids seem to be interested in physics인데 얘는 to be의 네모치고 위에 뭐라고 쓰는 거냐? 시은아? 어? 뭐라고 써야 돼 이거? 어? 위에 뭐라고 써야 되지? 준혁아? 단순 부정사죠. 그럼 얘가 왜 단순이냐면 요 seems하고 뭐하고 연결해 준혁아? Are하고 연결해서 뭐라고 써야 되는 거야 준혁아? 그렇죠. 시동이죠. 시동이면 뭐가 되는 거야? 단순 부정사가 되는 거죠. 그럼 뭐야 또 시동을 어디다 또 써야 되지? 승우야? 시동이라면 하나 더 쓰, 더 써야 되는데. 그 윗줄에서 시동 어디다 써? 소연아? 소윤아? 어디다 써야 돼? 시동이란 말 하나 더 써야 돼 윗줄에. 서정아, 태영아, 승우야. 여기다 써야죠. 이 to be라는 거는 seem하고 시제가 똑같다는 얘기예요. 얘 현재란 얘기. 이게 돼 있어야 되더라. 어려운 문제 나올 때 나오는 건데 이 방식은 내가 만든 거야. 네가 지금 뭘 놓치고 사는지 나중에 압니다. 지금은 몰라요. 십사 번인데 질문.
이거는 make it a rule to가 뜻이 뭐야 이게? 뭐뭇을 규칙으로 살다. 뭐뭇을 규칙으로 해서 산다 말이겠죠? 나는 매일 workout이 뭐냐? exercise죠. 그러니까 운동하다죠. 나는 매일 운동하는 걸 규칙으로 삼아. 좋은 학생이네요. 예, it was 이렇게 되면 it was하고 that 사이에 뭐가 온 거야? 서정아? 음, 뭐가 온 거야? 이렇게 이거라고. 이건 무슨 용법이야? 이때 강조가 되는 거죠. 얘는 it seems to 뭐 이렇게 나가는 거네요. 그럼 to be에 네모치고 뭐하고 연결해서 시동이라고 쓰는 거야? 재하야? 예, 시동이죠. 내려가서 예, 여기는 예, 여기 대시 들어가야 되네요. 몇 형식이야? 소유나? 소유나? 그럼 삼이 대신 네모가로니까. 난 네모가로를 생각했다. 얘는 how long does it 이거 외우고 사는 거 아니야 아까. 넘어가자. 얘는 그 seem하고 똑같은 식으로 움직인다는 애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에, 여기는 we가 여기로 오죠. 그러니까 사과에서 했던 이게 안 외워져 있으면 짜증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계속 열심히 한 애들은 전에 했던 걸 복습하니까 참 좋은 책이다 이러고 어떤 애들은 아우 전에 끝난 걸 왜 또 시험, 시험에 문제 내고 난리야. 근데 결국은 happened가 happened로 그냥 내려오는 거죠. 그 다음에 happened하고 뭐하고 연결해? 세연아? lived하고 연결해야죠. 그래서 연결해야죠. 뭐라고 써? 세연아? 시동이니까 여기에 to live에 위에다 뭐라고 쓰는 거야, 세연아? 그쵸, 단순만 씁시다. 귀찮아서. 오는 거죠. 단순. 그럼 뭐가 빠졌다는 거야? 서정아?
뭐가 빠졌어요? 뭐가 빠졌잖아. 뭐가 빠졌다는 거야, 홍시? 태영아. 얘들은 오 분 전에 했던 걸 물어봐도 대답을 못하면 어떡하라는 거야. 소윤아. 소윤아. 뭐? 뭘 시동이야? 아니, 맞춰놓고 대답을 하니. 얘하고 얘가 시동이라고 써야지. 이게 단순 부정사니까. 그러니까 얘 시제가 뭐야? 과거구나. 피해봐. 얘 시제가 얘가 지금 동사가 시제가 어디 있어요, 선생님? 동, 아, 저, 저, to부정사에 무슨 시제가 있어요? 아, 얘는 단순 부정사니까 이 주, 동사의 정동사의 시제와 같다는 얘기고 얘가 만약에 have lived면 얘보다 더 전이라는 거 아니야. 완료 부정사가 되면. 그럼 얘는 to had live가 아니 그러니까 had lived가 나와야 돼. 얘가 happened가 과거니까 과거 완료. 과거보다 더 전 시제가 되는데 얘는 지금 happened하고 시동인 거예요. 단순 부정사니까. 그러니까 얘가 나중에 동사에 저, 동사가 돼가지고 절 안에 들어가는 동사가 되면 도, 동사의 시제가 과거형이 될 거라고요. Live가 lived랑 과거형이 되는 이유는 얘를 보니까 얘하고 시제가 같으니까 to live 아니야. 얘가 만약에 to have lived면 예. 자, 질문이 없으면 자 갑시다. 이때 강조구문을 바꿔 쓸 수 있을 때 잘못된 것은 되는데 자, 강조할 수 있는 게 여기 안에 뭐하고 뭐하고 몇 가지나 되는 거야 이거? 소현아 불러. 강조할 수 있는 게 여기 안에 강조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명사니까 얘가 강조될 테고 또 소현아 이때 강조용법 안에 집어넣을 수 있는 게 이 안에 뭐가 있냐고. It is that 사이에 집어넣을 수 있는 게 he 또 이거 아니야? It was he that 이렇게 돼 있잖아. 그 다음 뭐냐고. The gold medal이 될 테고요. 또 음, for the first time이 전명구네요. 또 in the nineteen seventy-six Olympics 이게 되는 거네. 네 개밖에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the gold medal for the first time in the nineteen seventy-six 얘가 다 it is that 사이에 들어가 있잖아요. 네 가지가 강조할 수 있는 거라고요. It is that의 특징은 얘를 날렸을 때 원래 문장이 나와요. 그러니까 날려면 he won the gold medal for the first time in the 이게 여기로 오면 될 거 아니야. 부사니까 뭐 솔직히 있으나 마나 아니야.
얘는요. It was that 날리면 the gold medal이 he won 다음으로 가면 되네요. 얘는요. It was that을 날렸을 때 여기 가면 되네요. He가. 그쵸? It was that 날리면 he won the gold medal 이렇게 나가면 되잖아요. 다음 페이지 가자. 질문. It was her that, 아이고야. It was 나오면 뒤에 to부정사 동명사 that절인데 그 사이에 네모가라고 왔으니까 강조용법이니까 이거구나. 이게 답이잖아요. 그래서 명사나 부사가 강조용법이다. 네가 사월 말에 학교 일정이 나왔던데 보니까 사월 말에 중간고사를 보게 될 텐데, 예, 중학교 때는 그게 큰 그게 아니에요. 근데 백 점들짜리들이 많아가지고 큰 의미가 없다는 거지. 그 백 점들 안에서 쫙쫙 깔리거든. 한 이 년 안에. 그 백 점을 못 맞는다는 얘기는 그런 게임에 들어가기 어려운 상태가 돼 있다는 거예요. 초등학교 한 사, 오 학년 때부터 네가 중학교 이 학년 될 때까지 네가 뭐하고 살았는지를 깊게 후회해야 될 겁니다. 대부분 여기 애들은 다 뭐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얘기했는데 정말 그만둔 애가 있었는데 백 점 안 나오면 오지 마. Take it for granted that. 중간고사에서 백 점 안 나오면 오지 마. 농담 반 진담 반이라는 얘기는 어머니한테 얘기해가지고 안 와도 된다고 얘기할 거거든. 야, 중학교 이 학년 첫 중간고사가 뭐라고 그거를 백 점을 못 만다는 거야. 오지 마. 정말 자르시나요? 옆에 애들 다 백 점인데 너가 여기서 버티겠니? 네가 평상시에 뭐하고 살았는지 얼마 안 살았지만 지나온 날들을 후회하게, 후회하게 됩니다. 아니 왜 하라고 할 땐 안 하고서는 왜 결과 다 나온 다음에 그제서부터 열심히 하겠대? 얘는 진가주용법일 테고요. 얘는 가목적어죠? 우리 다 외웠잖아. 아까 시험 봤잖아. 예, 이건 뭐 그것을 하루라고 부르다. Call it a day가 끝마치다 이런 말이죠. The clerk called it a day and left the office에서 그만 일을, 그러니까 이것으로 오늘 하루 끝, 내 할 일 끝, 이거 이거는 오형식이죠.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It is 다음에 that절이 나왔네요. Believed는 문법상이 뭐가 돼야 돼? 소유나. Believed가 문법상이 뭐냐고 소유나. 네, 과거분사니까 현 형용사죠. 그러니까 이건 진가주용법이죠. 피피라고 뭐 형용사 아니니? 넘어가자. 질문하세요.
예, 이건 뭐 그렇게 어려운 게 안 보이는데요. 예, 큰 게 안 보입니다. 또 it 나왔네. 자, 이십구 번 가자. 예, 이거는 비인칭 주어일 테고요. 에이, 얘 둘 다 비인칭 주어. 비인칭 주어. 얘를 비인칭 주어로 볼 거냐, 아니면 진가주용법으로 볼 거냐, 이 얘기인데, 얘가 지금 사 번이 답이 되면서 얘가 얘를 진가주용법으로 본 거잖아. 이 사람은, 이 책을 쓴 사람은 얘가 가고 얘가 가주어라는 거냐. 이거를 지금 얘를 뭐로 본 거야, 이 사람? 비인칭 주어로 본 거 아니에요. 얘를 비인칭 주어로 볼 것인지 진가주용법의 가주어로 볼 건지는 논란이 있어요. 여기서 이 책은 이거를 지금 비인칭 주어로 본 거예요. 나는 이게 비인칭이냐 가주냐 논란의 여지가 있다니까. 궁금한 사람은 인터넷 같은 데 들어가 찾아보세요. 어떤 쌤은 비인칭 주어라고 어떤 쌤은 가주어라고 그러고 막 그렇습니다. Celsius는 외웠죠, 우리가? 섭씨. 어떻게 합니까, 선생님? 니네 학교 자료에 또는 학교 선생님이 가르쳐준 대로 시험을 낼 수밖에, 그러니까 내가 얘기해, 얘기해 줄 수밖에 없어. 학교 선생님이 뭐라 그러지 이거? 비인칭 주어라는데요? 그럼 그거로 가야 됩니다. 학교 자료에 나온 대로 가야 됩니다. 다음 페이지, 그거 저 시험에 나온 적은 없어요. 그래서 시험 다음 페이지 질문하세요. 삼십사 번은 이런 식의 문제는 솔직히 고등, 저희 중학교, 고등학교 다 안 나옵니다. She didn't invite any of them에서 not any면 한 단어로 뭐야? no잖아. 그럼 얘는 전체 부정이잖아요. 부분 부정이 아니라 전체 아무도 소- 초대하지 않은 거잖아. 자, 얘는 some people don't believe that 이하를 믿, 믿지 않습니다. All men are created. 아, all이 뒤에 복수가 올 수도 있고 단수도 올 수 있는데 이때 이게 형용사라고 봐야 되잖아요. 얘가 명사인데 얘가 복수형이니까 are가 돼. 근데 하지만 all은 반드시 복수만 되는 건 아니다라는 얘기까지 했었어요. 네가 그런 얘기들이 차곡차곡 네 머릿속에 쌓일 시간이 충분히 있었는데 네가 안 한 거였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누굴 탓하냐 이거죠. 백사십일 페이지까지 마무리했습니다.